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거꾸로 수업 육 과 첫 번째 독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오 과의 수업이 끝나고 육 과가 시작됐어요. 근데 이 육 과는 우리 오 과에서는 어떠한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죠. 근데 이 육 과에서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어떤 다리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이 다리가 왜 지어지게 됐고 이 다리를 짓게 되면서 겪게 되었던 어떤 역경, 고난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과가 이 육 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면 Beyond the Limit라고 써 있어요. 이 limit란 뜻은 우리가 한계란 뜻이 되거든요. 뭔가 한계를 뛰어넘다 할 때 그 한계를 얘기하는 거고 beyond라는 것은 무엇을 넘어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해 보자면 어떠한 한계를 넘어선이라는 뜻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노력해 본 적 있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멘탈이 막 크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막 어떤 것을 막 이렇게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시도해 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 임용고시 같은 경우 때만 하더라도 여섯 시간 이상 공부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 이상 공부하면 제 멘탈이 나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선생님은 이랬지만 또 여러분 아주 훌륭한 우리 자랑스러운 일 학년들이기 때문에 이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그럼 우리 이제 육 과의 내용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 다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 <clears throat> 이 다리의 이름은 브루클린 다리예요. 그 미국에 있는 브루클린 다리라는 건데 이 육 과에서는 이 브루클린 다리가 지어지게 된 배경하고 이 다리를 짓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었거든요. 그러한 역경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멋진 다리를 지어낼 수 있었던 배경과 그다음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준비되었나요? 오케이. 그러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육 과의 전체 제목은 Beyond the Limit라고 해서 한계를 넘어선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육 과 본문의 제목이 있겠죠? 이 육 과 본문의 제목은 Against All Odds라고 써있죠? 우리 odd란 단어는 우리 저번 어휘 시간에 첫 번째 있었던 단어였어요. 역경이란 뜻이 있었죠? 역경. 오케이. 그 다음에 against라는 것은 여러분이 낯선 단어인데 이 against라는 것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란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석해 보자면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다리를 짓기 위해서 많은 역경이 있었지만 결국 나중에는 그 역경을 극복하고 어떻게 멋진 다리를 지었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 본문을 천천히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owering over the East River, the Brooklyn Bridge is one of New York City's famous landmarks라고 써있죠. 일단 여기서 문장이 길기 때문에 river 뒤에서 끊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tower이란 단어를 배웠었어요. tower는 솟아있다는 뜻이었었죠. 근데 over이라는 것이 무엇 위로란 뜻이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ower over이라는 것은 뭐뭐 위로 높이 솟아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one of New York City's famous landmarks라고 써있죠. 이게 one부터 시작해서 landmarks까지 표시를 한 다음에 one of the 복수명사라고 써주세요. One of the 복수명사라고 써준 다음에 이것의 뜻은 여러 가지 중에 하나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one of the 복수명사를 쓰면 무엇 중 하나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landmark라는 단어는 배웠었죠. 명소라는 뜻도 있고 주요 지형 지물이라고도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토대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Towering over the East River이래요. 어? 우리 ing가 나온 다음에 컴마가 나왔어요. 아, 그럼 이건 우리가 오과에, 오과에서 배웠었던 분사 구문이구나. 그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East River 위로 높이 솟아져 있는 The Brooklyn Bridge. 그 브루클린 다리는 One of New York City's famous landmark래요. 뉴욕 도시의 유명한 주요 지형 지물 중 하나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브루클린이라는 것은 아주 유명한 명소 중에 하나란 얘기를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Nowadays, many people take it for granted, but back in the eighteen hundreds, it was something people only dreamed of 라고 써있죠. 일단 문장이 길기 때문에 but 앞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앞에서 끊어보고 여기서는 우리가 중요한 숙어 표현이 나와요. 우리 사과에서도 배웠던 건데 서술형 영작 문제에서도 나왔고 다들 기억하나? Take for granted라는 숙어를 우리가 배웠었죠. 이것의 뜻은 무엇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ake for granted는 무엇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면은 nowadays, 요즘에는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대요. 그래서 take for granted를 썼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but이 나왔기 때문에 세모 표시를 해야겠죠. <coughs> But은 그러나라는 뜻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back in the eighteen hundreds, 천팔백 년 전으로 돌아가서 it was something이었대요. 그것은 어떠한 것이었는데 여기 people부터 시작해서 dreamed of까지 묶은 다음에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dreamed라는 것은 dream의 과거예요. 꿈을 꿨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천팔백 년 전 전에는 그것은 사람들이 단지 꿈을 꾸던 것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위에 있었던 브루클린 브릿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그 브리, 브루클린 브릿지가 있는 것에 대해서 당연시하지만 천팔백 년, 아, 천팔백 년 전에는 그 브루클린 다리는 사람들이 단지 꿈꿔왔었던, 현실에선 이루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었던 것이라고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ridge's construction cost more than three hundred twenty million in today's money and cost the lives of over two dozen people 이라고 써있죠. 일단 여기서도 문장이 길기 때문에 and 앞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cost라는 단어를 우리가 배웠어요. cost라는 것은 비용이 들다라는 단어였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 construction이라는 것은 건설이라는 뜻이었었고, 그 다음에 dozen이라는 거, 우리 연필 한 다스 이럴 때 열두 개를 얘기하는 거였죠. 그럼 two dozen이 되기 때문에 이십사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he lives of 앞에 cost가 생략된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는 중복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cost 뒤에 있는 것은 생략했다는 거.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bridges, 이때 the bridges가 가리키는 것은 브루클린 다리를 말하는 거였죠. 그 브루클린 다리의 건설은 비용이 들었대요. More than three hundred twenty million이에요. 우리 million이라는 것은 백만 원이에요. 백만. 근데 삼백이십을 곱하면 삼억 이천만이 되겠죠. 그래서 삼억 이천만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었다는 거예요. In today's money. 오늘날의 돈으로 봤을 때 약 삼억 이천만 원의 비용이 들었고 and cost the lives of over two dozen people이에요. 아까 over이라는 게 무엇? 위라는 뜻이었었죠. 그래서 two dozen people은 이십사 명 이상의 사람들의 삶을 가져갔대요. 그들의 뭐 예를 들면 목숨, 이때는 목숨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사 명의 사람들 이상의 목숨을 가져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볼게요. In particular, the family in charge of the project paid a high price to create the impressive bridge we all know and love today 라고 써있죠. 일단 문장이 엄청나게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in particular 뒤에서 끊어보고, 그래서 particular 뒤에서 끊어본 다음에 여기 paid a high price라고 써있는 부분 보이죠? 이 price 뒤에서 끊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the family 다음에 in부터 시작해서 프로젝트까지 묶은 다음에 앞에 있는 family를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표시를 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we all know부터 시작해서 today까지, we부터 시작해서 today까지 묶은 다음에 앞에 있는 the impressive bridge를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배웠던 중요한 단어를 보자면 in charge of가 있어요. In charge of는 무엇에 책임이 있는이라는 뜻이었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 impressive라는 것은 인상 깊은이란 뜻이 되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pay a high price라는 것은 비싼 대가를 치르다는 뜻이 됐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는 in particular이라고 해서 우리가 접속사를 배웠었어요. 특히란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를 토대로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In particular, 특히 the family, 그 가족인데 in charge of the project래요. 그 프로젝트에 책임이 있었던 그 가족은 paid a high price래요. 아주 비싼 대가를 치렀대요. 근데 왜 치렀냐? To create요. 만들기 위해서 비싼 대가를 치렀다는 거예요. The impressive build bridge. 그래서 그 인상 깊은 다리를 짓기 위해서 비싼 대가를 치렀대요. 근데 그 인상 깊은 다리가 뭐냐면 we all know. 우리가 모두 알고 있고 그리고 오늘날 사랑하는 인상 깊은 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프로젝트에 책임이 있었던 가족은 아주 비싼 대가를 치렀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This is the story of how the Roeblings built the Brooklyn Bridge라고 써있죠. 여기 보면 the Roeblings라고 나오는데 이 Roeblings는 로블링 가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로블링 가문은 뭐냐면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이 family 보이죠? 그 프로젝트에 책임이 있었던 가족을 얘기하는 게 이 Roeblings가 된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is is the story래요. 이것이 이야기예요. 뭐의 이야기냐면 how the Roeblings, 그 로블링 가문이 built, built라는 것은 짓다 또는 만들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그 로블링 가문이 그 브루클린 다리를 짓게 됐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서부터 나올 이야기들은 이 로블링 가문이 브루클린 다리를 짓게 된 이야기에 대해서 쫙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우리 뒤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eighteen sixties, the populations of Manhattan and Brooklyn were rapidly increasing, and so was the number of the commuters between them. 이라고 써있죠. 일단 여기서 문장이 아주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and 앞에서 끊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우리 오과에서 배웠던 주어하고 동사가 도치되었던 도치 구문에 대해서 기억하시죠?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도치 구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so라고 써있는 부분 보이죠? 여기다가 별표 두 개를 쳐주세요. 그래서 이 so는 뜻이 무엇도 또한 그렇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so 밑에다가 무엇도 또한 그렇다라고 해석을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단어들은 참고해 주세요. population이라는 것은 우리 배웠던 인구란 뜻이고 이 rapidly라는 것은 빠르게란 뜻이 되겠죠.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n the eighteen sixties래요. 천팔백육십 년대에 the populations of Manhattan and Brooklyn이래요. 맨하탄과 브루클린의 인구들은 were rapidly increasing이래요. 빠르게 증가를 했었대요. 여기 근데 동사를 봤더니 was가 아니라 were이 쓰여 있어요. were이라는 것은 복수를 받을 때였죠. 근데 그 이유를 봤더니 여기 populations 밑에 인구라고 하고 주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죠? S는 주어를 나타냈죠. 근데 이 주어가 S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동사 were를 썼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하탄과 브루클린의 인구는 빠르게 증가를 했었대요. And 그리고 so 무엇도 또한 그랬었대요. 근데 그 무엇이 뭔지를 찾으려면 주어를 봐야겠죠. So 다음에 was라고 해서 동사가 먼저 쓰였고 그 다음에 the number이라고 해서 주어가 쓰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도 또한 그랬냐면요. The number of the commuters래요. 우리 commuters라는 건 통근자라고 배웠었죠. 일단 between them이라고 쓰였어요. 그래서 them을 받을 수 있는 건 바로 앞에 있었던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나타내고 있는 걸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맨하탄과 브루클린 사이에 통근자들의 수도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였다는 얘기는 빠르게 증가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해석해 보자면 맨하탄과 브루클린 사이에 있었던 통근자들의 수도 또한 빠르게 증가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꼭 도치구문 기억해 주세요. 주어하고 동사가 도치됐다는 거. 오케이. 다음 문장을 볼게요. The thousands of people took boats and ferries across the East River every day, but these forms of transport were unstable and frequently stopped by bad weather 이라고 써있죠. 일단 이 문장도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but 앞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ferry라는 것은 연락선이라고 배웠었죠. 연락선. 그 다음에 across라는 것은 무엇을 가로질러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무엇을 가로질러. 오케이. 그럼 이것을 토대로 but 앞에까지 해석해 볼게요. Thousands of people이래요. 수천 명의 사람들은 took boat and ferries래요. 배들과 연락선을 탔대요. Across the East River every day. 매일 그 East River를 가로질러서 배와 연락선을 탔었습니다. But 그러나가 나왔죠? 세모 표시해놓고 우리 transport라는 것은 운송수단을 말하는 거였어요. 운송수단. 그 다음에 unstable이라는 것은 불안정한이라는 뜻이었었죠. 불안정한. 그 다음에 frequently라는 것은 우리 often이랑 똑같은 단어로 자주란 뜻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but 그러나 these forms of transport래요. 이러한 운송수단의 형태는 were unstable이에요. 불안정했고 and frequently 자주 stopped 멈췄었대요. By bad weather. 여기 by는 무엇에 의해라고 써있죠. 나쁜 날씨에 의해서 멈춰졌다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우리 비가 오면 배가 뜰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뜨겠죠? 뭐 지금처럼 최첨단의 배도 아니라 아마 그 천팔백 년대에는 막 그렇게 좋은 배가 아니었을 거예요. 비가 약간만 와도 막 배 범람하고 막 그래서 배가 이제 침몰하고 그런 상황을 발생했었겠죠. 그 다음 문장을 볼게요. Many New York, 아, many New Yorkers wanted to have a bridge directly connecting Manhattan and Brooklyn because it would make their commute quicker and safe 라고 써있죠. 이 육과는 전반적으로 문장들이 되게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끊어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어디서 끊냐면 여기 because 앞에서 끊어주세요. because 앞에서 끊고서 이 앞문장부터 먼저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 bridge 다음에 directly부터 시작해서 여기 Brooklyn까지 묶은 다음에 앞에 있는 bridge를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표시해 주세요. 그 다음에 connect라고 써있죠. 우리 connect라는 것은 무엇을 연결하다라는 뜻인데 이 connect 다음에 목적어가 나왔잖아요. 우리 목적어가 나오면 아, ing를 쓰고 목적어가 없으면 ed를 쓴다고 했던 거 기억하죠? 근데 뒤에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 ing를 썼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세요. 그럼 해석해 볼게요. 많은 뉴욕에 사는 사람들은 wanted, 원했대요. To have a bridge. 다리를 갖는 것을 원했어요. 근데 그 다리가 뭐냐면 directly예요. directly라는 우리 직접이란 뜻이죠. 직접적으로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다리를 갖기를 원했었대요. 근데 왜 원했는지 궁금하잖아요. Because it would make their commute quicker and safer라고 써있죠. 여기 보면은 우리 make, 그 다음 사역동사였던 거 기억하죠? 그 다음 their commute는 통근을 말하는 거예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어요. quicker and safe라고 해서 이 빨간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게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make 목적어 형용사는 무엇을 뭐 하게 만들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에 있었던 a bridge부터 시작해서 이 브루클린까지를 묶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 다리가 their commute, 그들의 통근을 quicker, 더 빠르고 and safe, 안전하게 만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브루클린과 맨하탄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다리를 갖기를 희망했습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Unfortunately, because of the East River's great width and rough tides, it would be difficult to build anything on it 이라고 써있죠. 여기서도 문장이 마찬가지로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it 앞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앞에서 끊어보고 우리 unfortunately라는 것은 불행히도란 뜻이었었죠. 불행히도란 뜻이고 여기 width란 뜻은 폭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강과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강폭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rough tide 할 때 우리 rough라는 것은 거친이라는 뜻이 됐었죠. rough tide는 거친 조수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해석해 볼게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because of 뭐 때문이냐면 뭐 때문이냐면 the East River's great width and rough tide래요. 그 East River의 아주 엄청난 강폭과 그리고 거친 조수들 때문에 it would be difficult래요. 그것은 어려웠어요. To build anything on it이라고 써있죠. 여기 보니까 it이 나왔고 difficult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어요. 어, 우리 일과에서 배웠던 가주어, 진주어 형태 기억하나요? 우리 원래 주어는 이 to 이하였는데 이 문장이 길기 때문에 뒤로 보내버리고 그 자리는 it을 쓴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려면 여기서부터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그것 위에 어떠한 것을 짓는 것은 어려운 것처럼 보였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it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the East River가 되겠죠. 그래서 그 East River 위에 어떠한 것을 짓는 것은 어려운 것처럼 보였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을 볼게요. It was also a very busy river at that time with hundreds of ships constantly sailing on it 이라고 써있죠. 일단 여기서도 문장이 길어요. 마찬가지로 time 뒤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부분을 해석해 볼게요. 그것은 또한 매우 바쁜 강이었었대요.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 그것은 매우 가, 바쁜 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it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바로 앞에 있었던 the East River를 가리키고 있는 거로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여기 with 다음에 hundreds of ships라고 해서 선생님 여기 밑줄 친 부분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sailing에다 선생님이 별표 하나 쳐놨죠? sailing에다가 별표 하나 쳐주고 ing 표시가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이것의 뜻은 목적어가 무엇 한 채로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어는 hundreds of ships가 됐었죠. 우리 constant, constantly라는 것은 끊임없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토대로 해석해 볼게요.
그래서 수백 개의 배들이, 그러니까 수백 척의 배들이 그 위에서 끊임없이 항해한 채로 그 East River, East River는 또한 그 당시에 매우 바쁜 강이었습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 부분을 해석해 보자면 수백 척의 배들이 그 East River 위에서 끊임없이 항해하는 채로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with 목적어 ing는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라고 해석을 하면 완벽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ny bridge over the river would need to be a very high suspension bridge라고 써있죠. 여기서는 우리가 이 over the river를 묶은 다음에 앞에 있는 bridge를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suspension bridge라고 해서 우리 영어 어휘 시간에 배웠었죠. 현수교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토대로 이 문장을 해석해 볼게요. 그래서 그 강 위에 있는 다리는 would need, 필요할 것처럼 보였어요. Need to be a very high suspension bridge예요. 매우 높은 현수교가 돼야 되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그 강 위에 있는 다리는 매우 높은 현수교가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Considering the limited technology in those days, building such a bridge seemed impossible 이라고 써있죠. 일단 문장이 길기 때문에 빌딩이라고 써있는 거 앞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 이 consider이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 consider이라는 것은 무엇을 고려하다, 생각하다라는 뜻이 됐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considering이라는 것이 무엇을 고려한다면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imited라는 것은 제한된이라는 뜻이에요. 제한된. technology라는 것은 기술이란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토대로 해석해 보자면 in those days, 그 당시에 제한된 기술을 고려한다면 building such a bridge래요. 우리 building이라는 것이 주어 자리에 나오면 동명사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었죠. 그러한 다리를 건설하는 것은 seem impossible이래요. seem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한 것처럼 보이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다리를 짓는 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